네, 안녕하세요. meolleongi chennel입니다. 새로 보여드릴 것은 영국군 멀티캠 육군 배낭. 자, 이제 이게 이천십삼 년부터 영국군이 멀티캠 배낭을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. 이 메인 백이 백 리터인가 그렇고요. 그리고 사이드 포켓이 하나에 십 리터, 덮개 위에 오 리터짜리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, 그리고 전면부 포켓이 있습니다. 천 데니아의 코듀라 재질로 되어 있고요. 고무 코팅 그런 것이 되어 있어서 방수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이 등판 쪽 모양이고요. 가방을 그 운반할 수 있는 그 캐리 손잡이, 그리고 여기저기에 이제 그 webbing이 달려 있고, 어깨 부분과 등판 부분에는 이렇게 쿠션이 있는 패드가 들어 있고, 이 등판 부분은 안쪽에 그 알루미늄 프레임이 들어 있습니다. 허리, 허리 그 버클, 허리를 조일 수 있는 허리 버클이 있고요. 자, 옆에는 사이드 포켓이 이렇게 있는데, 사이드 포켓은 이게 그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번 띄워볼게요. 옆쪽에, 어, 이 버클과 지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버클 두 개를 풀렀고 이제 지퍼를 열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별도의 그 파우치, rucksack 파우치가 달려 있습니다. 배낭에 이 부피를 압축시킬 수 있는 압축끈이 이렇게 달려 있네요. 이 파우치는 위쪽 두 개, 아래쪽 두 개, 이렇게 네 개의 버클이 있고 지퍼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드 포켓을 지금 하나 띄워봤고요. 하나 더 띄워볼까요? 예, 사이드 포켓 두 개를 지금 제거했습니다. 사이드 포켓이 없는 상태의 배낭. 배낭을 열어보면, 그리고 개폐 방식은 다 이렇게 튼튼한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. 지퍼로 한번 닫고 덮개로 이제 덮어주는 이런 디자인, 덮개와 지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메인 백을 열어주면, 메인 백을 열어주면 위쪽은 저장 공간을 확장시킬 추가 그 공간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조이는 거지만 물건이 많다면 요 위쪽까지 확장시켜서 배낭을 더 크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배낭 뚜껑은 이 옆쪽은 약간 그 고무줄 같은 걸로 조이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덮으면은 이렇게 위를 좀 이렇게 적당히 감싸는 그런 디자인이고, 여기 배낭에는 기본적인 이 오 리터 수납 공간이 있고, 뚜껑 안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위쪽에는 신속하게 바로 꺼낼 수 있는 뭐 우비나 배낭 커버 같은 것을 넣겠고, 그리고 안쪽에는 문서나 지도 같은 거를 넣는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낭 안쪽에는 등판 부분에 똑딱이 단추가 달려 있고, 이렇게 그 등 부분을 이 안에 있는 뾰족한 배낭 짐으로부터 등을 보호해주는 이렇게 등판 알루미늄 프레임이 달려 있습니다. 꺼내진 않을게요. 아마 뭐 세탁을 한다거나 할 때는 제거한 후에 요 배낭만 세탁을 할 수가 있겠죠. 영국군 멀티캠 INF 숏 배낭 가격 이십오만 원입니다. 기존에 쓰던 거는 요 네이처하이크 육십 리터 배낭을 썼었는데 나가보니까 이걸로는 용량이 턱없더라고요. 배낭 자체도 꽉꽉 채워도 가볍고, 그러니까 더 실을 수 있는 거죠, 제 체력으로는. 그리고 용량도 얼마 안 돼서 양쪽 손으로다가 물건을 이렇게 들고 백패킹을 가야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더 큰 용량의 배낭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조 연도는 지금 이천십오 년, 제조 연도는 이천십오 년, 이천십사 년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신품 컨디션입니다. 전혀 중고 같은 느낌은 없어 보이고요. 이 제품의 상태는 그냥 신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이 배낭을 한번 들고 나가서 착용샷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